어떡해, 우리 애기. 아이고, 차가워. 벨라야, 아이고, 발 차가워. 발 하나도 올리고. 벨라야, 우리 애기 처음 봤지, 눈. 아이고, 얼었어. 어떡해, 우리 애기. 아이고, 그게 뭐야? 신기하지? 눈이지? 어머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발 올리고 있어. 괜찮아? 응, 걸어봐. 괜찮아. 눈 처음 만나지? 아이고, 아이고. 완전히 얼었어, 우리 애기. <laughs> 엘루야. 엘루 눈 처음 보지? 엘루는 눈부터 먹네. <laughs> 우와, 엘루 뭐야, 여기가 어디야? 벨라 누나가 간다. 벨라 누나가 가. 괜찮아? 엘루야. 엘루. 엘루야, 그거 먹으면 안 돼. 엘루야. <laughs>
엄마 이거 옷이 불편해. 애가 뒤뚱뒤뚱 걸어. 이것
아이고, 미안해. <laughs> 엘루, 벨라 옷이.
일로 다시.
이리 와, 엘루. 엘루야. 엘루 눈 되게 좋아하네. 어? 옷도 안 입고. 어이구, 잘 가네. <laughs> 좋아요. 우리 엘루 좋아요. 엘루는 눈을 좋아하는구나. 야, 벨라는 생쥐가 됐어.
엘루가 되게 잘한다.
이리 오세요. 가자. 엘루야, 간식 먹자. 엘루. 엘루야. 엘루야, 가야지. 계속 이러고 있을 거야? 가자. 와, 엘루 잘한다. 벨라 잘한다. 벨라야, 우리 애기 생지 됐어. 생지 됐어, 생지. 엘루. 가자, 집에 가자. 엘루 집에 가야지. 엘루야.
애기 지금 영상 한 편 찍고 있어.
<laughs> 아이고, 그 끈을 놓쳐버렸죠. 아이고, 우리 애기 생지 됐어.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애기 감기 걸리니까 안 돼. 엘루 왔어. 아이고, 엘루는 좋아하네. <laughs> 웃고 있어.
그만하고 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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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기도 빨리 집에 가서 목욕하자. 따뜻한 물에 목욕하자. 아이고, 우리 엘루는 되게 좋아하네.